안녕하세요. 알찬댁입니다. 오늘은 먹을 때 기가 막히게 맛있는 강원도 찰옥수수를 삶아볼게요. 찰지고 쫀득한 강원도 찰옥수수는 씹을 때 톡 터지는 맛이 정말로 일품이랍니다. 맛있게 삶아볼게요. 찰옥수수 6개 준비했는데요. 산지에서 직접 사오면 가장 맛이 있습니다. 마트에서 구입하는 옥수수는 초록색이 짙은 것으로 구입해주세요. 누렇게 겉잎이 변할수록 알맹이가 딱딱해져서 쫀득하고 톡 터지는 옥수수는 삶아지지가 않아요. 옥수수 잎을 벗길 때에는 겉껍질을 벗기고 속잎은 한두 잎 남겨줄게요. 그리고 요 풍성한 옥수수 수염은 뽑아서 버리지 마세요. 가지런히 모아두면 쓰임새가 정말 대박입니다. 덜 뽑힌 수염은 옥수수를 먹을 때 불편함이 없이 정리해주세요. 옥수수 잎을 다 벗기지 않고 한두 잎 남겨두면 수분도 유지시켜서 나중에 식은 다음에도 촉촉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 알찬댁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모아둔 옥수수 수염은 명주실처럼 질기지는 않아요. 말라서 검게 변한 것은 손으로는 끊어지지 않으니까 가위로 잘라줍니다. 구릿빛 옥수수 수염이 진한 옥수수 맛을 간직하고 있답니다. 다시 팩에 넣어서 삶을 때 꼭 같이 넣어주세요. 다이어트와 숙취에도 좋지만 더운 날 열을 내리고 고혈압과 당뇨에도 아주 특효가 있습니다. 손질한 옥수수는 가볍게 흐르는 물에 씻어줄게요. 삶아야 할 큰 냄비에 옥수수를 먼저 넣어주세요. 가능한 큰 냄비를 사용합니다. 삶을 때 물은 옥수수가 아주 푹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. 처음엔 물 위로 옥수수가 뜨지만 다 익으면 물을 먹고 밑으로 가라앉는답니다. 끈적임이 있는 설탕은 넣지 않습니다. 꽃소금 1.5t스푼과 뉴슈가 또는 신아당을 1티스푼 넣어주세요. 다시 팩에 넣어둔 옥수수 수염도 넣어줄게요. 정말 맛있는 옥수수는 불 조절을 잘해야 꿀맛나게 삶아집니다. 뚜껑을 덮어서 강불에 10분만 삶아주세요. 10분 후에는 조금 더 약한 중불에서 20분간 더 삶아줄게요. 하얀 옥수수가 맛있게 삶아지면 이렇게 연하게 미색으로 변하는데요. 불을 끄고 뜸을 5분간만 더 들여주세요. 이 방법으로 옥수수를 삶으면 사 먹던 옥수수보다 10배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맛있게 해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